안녕하세요. 희망의 소리 성경통신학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다니엘서 3장을 함께 연구하시겠습니다. 교재의 제3과입니다. 이제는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다니엘서 3장을 다 읽어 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기도로 연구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우리가 다니엘서 3장을 공부하고자 합니다. 우리의 교만과 자기중심적인 생각을 깨트려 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진리의 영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언제 화가 나시나요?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겠지만 화가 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내 기대가 어긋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뜻대로, 내 기대대로 되지 않을 때 화가 납니다. 아마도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가족들이 함께 외출을 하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가족 중에 그런데 한 사람이 꼭 늦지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납니다. 보통 우리는 그 이유를 배우자나 자녀가 늑장을 부려서 화가 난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 기대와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서 화가 나는 것입니다. 나는 이때쯤 출발해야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들이 그때까지 준비가 안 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화를 냅니다. 그런데 만일 기대하고 있지 않았다면 별로 화가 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당연히 늦겠지 하고 생각하며 다른 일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화가 안 납니다. 때로는 물건을 찾다가 찾지 못하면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리고 화풀이할 대상을 찾지요. 아니, 왜 물건을 쓰고 제자리에 두지를 않는 거야? 어쩌면 그 물건을 마지막에 쓴 사람이 내 자신일 수도 있는데 우리는 화가 납니다. 이런 것을 보면 우리는 참 교만합니다. 세상이 내 뜻대로, 내 기대대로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도 아니고 어떻게 만사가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굴러가기를 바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화를 냅니다. 교만한 것이죠. 성경은 이러한 교만에서 죄가 시작되었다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느부갓네살 왕도 참 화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다니엘서 2장에서 우리가 이미 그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아니, 자기가 꾼 꿈을 알아내지 못한다고 화가 나서 자기 나라에 있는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을 내릴 만큼 이 왕은 아주 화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가 매우 교만하고 자기 중심적인 사람이었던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자기 뜻대로 되어야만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불같이 화를 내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서 2장에서 있었던 꿈을 통한 하나님의 예언 전도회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이 한동안 겸손해졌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의 주변에는 그의 교만을 자극하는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의 나라는 부강하였고 왕궁과 수도에는 우상이 그득하였습니다. 화려하고 진귀한 것들이 그의 집에 넘쳐났습니다. 그의 주변에는 계속 그의 교만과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늘 있었습니다. 그러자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은 다시 조금씩 조금씩 교만으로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 배후에는 사탄이 있었습니다. 사탄은 다양한 유혹과 함정들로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을 하나님의 기별을 거절하는 방향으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성경을 연구하시는 여러분들께도 사탄은 동일한 계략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으로 들어오면 우리의 마음은 점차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이끌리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사탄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이전의 습관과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을 자극해서 하나님의 뜻 대신에 내 멋대로 하고자 하는 정신을 사탄은 부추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심겨지지 못하도록 우리의 성경 연구를 방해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러한 사탄의 계략에 걸려서 진리를 향한 여러분의 여정이 멈추지 않도록 기도하시면서 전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 말씀이 보여주는 진리 가운데서 끝까지 전진하십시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기도하며 전진한다면 저와 여러분은 더 밝은 하늘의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꿈에서 자기 자신이 금머리로 상징된 것이 꽤나 인상 깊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꿈으로 보여주신 이 신상의 핵심 기별은 머리가 무엇이냐가 아니었습니다. 금이냐 은이냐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금이나 은이나 강한 철이나 어떤 나라든 예외 없이 무너지고 사라진다는 것이 꿈의 핵심 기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영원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여주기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께서 진리를 그에게 가르치시기 위해서 보여주신 이 교보재, 신상을 전혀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기로 결심합니다. 왕은 전체가 금으로 된 거대한 신상을 만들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자기의 권위와 힘과 부여를 과시하고 그리고 자기 나라 신바빌로니아 제국을 불멸의 강대국으로 세상에 각인시키고자 하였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의 계획에 정면으로 반기를 드는 행위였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이 왕은 금으로 엄청난 크기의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나라의 모든 고관 대작들을 불러 모았어요. 낙성식에 참여토록 하였습니다. 이 신상 낙성식의 하이라이트는 웅장한 궁정 오케스트라의 연주에 맞추어서 모든 참석자가 이 신상에게 절하며 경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 왕은 참으로 자기다운 명령을 여기에 덧붙였습니다. 야, 만일 엎드려서 이 신상에 절을 안 하는 사람은 불구덩이에 던져넣겠다. 협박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양심을 강요하는 일이었습니다. 누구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자유로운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인간에게 부여하신 최고의 선물 중에 하나가 바로 자유의지였습니다. 사람에게는 섬길 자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 특권이 부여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지만 우리에게 섬김을 강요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그 선을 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교만하여서 이 교만의 죄에 사로잡혀서 자기가 뭐든지 할 수 있고 뭐든지 해도 된다고 착각하였습니다. 다른 이들의 타인의 양심까지도 자기가 마음대로 주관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오케스트라의 음악이 울려 퍼지고 모든 사람은 신상에게 절을 하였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일단의 무리들이 왕에게 와서 아첨을 하면서 세 사람을 고발하였습니다. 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은 세 사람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성격을 우리가 잘 압니다. 그가 어떻게 반응할지 뻔히 보이지 않습니까? 다니엘서 3장 13절은 이 왕이 노하고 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격노하였습니다. 감히 내 뜻을 거역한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화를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절을 하지 않은 다니엘의 세 친구 하나냐, 미사엘, 아사랴가 왕의 앞으로 끌려왔습니다. 아주 놀랍게도 이 왕이 이 세 친구들의 기회를 한 번 더 줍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마. 신상에게 절을 해라. 그러면 살려주겠다. 그러나 절하지 않으면 내가 말한 대로 불구덩이에 던져놓겠다. 이 느부갓네살 왕으로서는 굉장히 호의를 베푼 것입니다. 이 사람 성격으로 보면 이건 정말 많이 참은 겁니다. 그런데 그 왕을 앞에 두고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이것은 좀 함께 읽어보길 원합니다. 다니엘서 3장 16절로 18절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바벨론식 이름이었습니다. 그들의 원래 본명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는 하나님께만 경배를 드리기로, 하나님만 섬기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리고 왕과 고소자들, 그리고 다른 모든 고관 대작들 앞에서 그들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예배를 받을 자격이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창조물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능력 있고 아무리 힘이 세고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재능이 있고 아무리 건강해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박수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저 감사와 경배뿐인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십니다. 자, 이 말을 들은 느부갓네살의 반응이 이제 상상이 갑니다. 그의 분노가 다시 폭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친구를 결박하여 불구덩이에 던져 넣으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왕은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말리는 사람이 없었으니까요. 누가 말리겠습니까? 이렇게 제멋대로이고 난폭하고 괴팍한 왕을 무슨 수로 말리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종들을 그냥 버려두지 않으셨습니다. 3장 24절로 27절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놀라 급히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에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옳소이다 하더라. 왕이 또 말하여 이르되 아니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하고 느부갓네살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아귀 가까이 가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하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불 가운데에서 나온지라. 총독과 지사와 행정관과 왕의 모사들이 모여 이 사람들을 본즉 불이 능히 그들의 몸을 해하지 못하였고 머리털도 그을리지 아니하였고 겉옷빛도 변하지 아니하였고 불탄 냄새도 없었더라. 강력한 화염은 하나님의 종들의 머리털 하나도 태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불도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니엘서의 주제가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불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 주인이십니다. 불이 뜨겁도록 정하시고 불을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불의 온도, 불의 색, 불의 형태, 그 본질을 다 디자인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을 창조하실 때 차갑거나 미지근하게 만드실 수도 있었습니다. 불이 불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느부갓네살 왕에게 무생물계까지도 지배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는 하나님의 종들에 대한 주권도 나타내셨습니다. 이들은 내 것이다. 내 종들이다. 아무도 건드릴 수 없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친히 불 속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친히 이 그분의 종들을 만나주셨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이 광경을 보면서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의 주권을 다시 한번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을 위해 준비하신 2차 전도회가 성황리에 마쳐졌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높입니다. 3장 28절의 말씀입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복선이 깔려 있습니다. 맹수들의 세계를 보면 맹수들은 강한 자에게는 철저히 굴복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약한 자에게는 제멋대로 행동합니다. 맹수가 일반적으로 용맹스럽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딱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용맹스럽다기보다는 비겁합니다. 한 마리의 수컷 사자가 무리의 대장이 되면 이 대장 사자는 먹이도 또 암컷도 전부 독점합니다. 자기 맘대로 합니다. 그보다 서열이 낮은 수컷들은 철저히 대장의 권위에 굴복합니다. 그런데 대장이 아닌 수컷들도요, 자기보다 약한 개체들 위에는 군림합니다. 맘대로 행합니다. 그러다가 이 대장 사자가 좀 약해지는 것을 보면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다시 대결을 합니다. 그리고 이기게 되면 대장 자리를 빼앗고 이전 대장을 무리해서 가차없이 추방시켜버립니다. 이것이 짐승의 정신입니다. 바로 교만이죠. 가장 높은 자리에 오르고자 하고 기회만 보이면 남을 깎아내리려고 하는 정신, 자신보다 강한 자에게는 비굴하고 자신보다 약한 자에게 위해서 군림하는 그런 정신, 교만은 이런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에 나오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짐승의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권력을 멋대로 이용하는 왕과 그리고 그 주위에서 그저 왕에게 굴종하며 아첨하는 자들, 그리고 또 세 친구를 고소하여 끌어내리려고 하는 그 모든 사람들, 그들은 짐승의 정신, 교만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전도회가 마친 이후에도 이런 짐승의 정신, 교만한 마음이 느부갓네살에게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의 조서에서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조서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다니엘서 3장 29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은 다시 한번 사람의 양심을 강요합니다. 신상에게 절하라고 명령하고 절을 안 하면 다 불구덩이에 던져 넣겠다고 했던 그 왕은 똑같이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죽이고 집을 거름터로 만들어 버리겠다고 겁박합니다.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지만, 신앙이 생긴 것 같지만 여전히 그는 짐승의 정신을 버리지 못한 것입니다. 내 맘대로 하고 내 기분대로 하고자 하는 교만이 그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 교만한 정신, 짐승의 정신은 다니엘서 4장에서 다시 한번 문제를 일으킵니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에 이와 같은 경배를 강요하는 일, 양심을 강제하는 일이 다시 한번 있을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5절로부터 17절을 읽겠습니다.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는 자는 다 죽이고 매매를 못하게 하는 일이 마지막 때에 있을 것입니다. 경배를 강요하고 양심을 강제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짐승의 정신입니다. 짐승의 정신으로 짐승의 표를 강요하는 일이 있을 것임을 계시록은 우리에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표에 대해서는 성경통신학교 요한계시록 연구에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양심을 강제하지 않으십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모습은 문을 두드리는 모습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 문을 부수고 들어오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의지로 문을 열기를 바라고 기다리시면서 문을 두드리십니다. 마지막 때에도 이 하나님의 모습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참된 경배로 초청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4장 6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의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고 참된 예배로 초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 초청에 응하게 되길 바랍니다. 창조하신 분, 만물의 주인이신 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 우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께만 경배하기로 오늘 결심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참된 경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공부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참된 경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길 바라면서 이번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니엘서 4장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을 개인적으로 읽으시고 이 강의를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